안녕하세요. 옥상 지키는 남자 루프가드 대표 김진수입니다. 오늘 제가 멀리 강원도 삼척 현장에 와 있습니다. 굉장히 멀리 왔는데요. 이곳 현장은 현재 칼라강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칼라강판이 굉장히 완벽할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역시 그 많은 문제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끝에 부위에 있는 그 강판이 못으로 고정해놨는데 이 고정된 부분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강판과 강판을 연결시키는 부분이 실리콘 처리되어 있는데 이 실리콘이 노화되니까 결국은 그 누수 연결됩니다. 기존 바닥은 그 이제 배수로 부분은 우레탄을 마감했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부분을 몽땅 저희 공법으로 쌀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 현장이 굉장히 마천루였습니다. 마천루. 굉장히 위험한 현장인데요. 보시면 이제 그 요쪽 부분에 요 사이드 부분, 요 부분도 실리콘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코너로 감쌀 거고요. 요 끝에 보시면 요 보이는 부분이 전부 그 실란트 처리해서 요 부분 노화된 상태입니다. 결국은 이제 칼라 강판은 기존 상태는 굉장히 완벽하다 보지만 이 칼라 강판 이음매 부위, 요 부위가 가장 문제가 되겠습니다. 처마 밑에 본래 못으로 고정했는데 그 부분이 바람에 견디지 못해서 지금 펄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저희 시트로 완전히 고정시켜서 결국은 이게 그 강판하고 저희 시트하고 한 몸이 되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공정이 이 시트를 저희가 까는 과정입니다. 함침. 이제 시트를 대주고 그 위에 방수를 붙여서 저희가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의 가장 큰 고민은 너무 경사지다 보니까 이 부분이 공사하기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고요. 다른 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이 상태에 보시면 이 부분 끝에 이 부분이 실제 이렇게 못이 일어나면서 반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결국 이게 바람심이 견디지 못하니까 이렇게 실리콘 처리를 해가지고 마감을 했는데 이 실리콘이 오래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는 고민이 이 부분을 저희가 시트로 이렇게 감싸줘서 이 시트가 이 벽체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보완을 시켜야 되는데, 문제는 이 부분을 제가 시트로 감싸야 되는데 너무 어렵다 보니까 위험하다 보니까 고민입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답을 찾긴 찾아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워서 만약에 저희 쪽에서 이 공법을 적용한다면 굉장히 완벽한 공법이 되긴 되겠는데 아시다시피 너무 위험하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많이 고민하고 좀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부분을 저희가 공사를 무사히 마치면 굉장히 제 실적과 자부심과 작품이 되겠죠.
지금 약 공장이 거의 한 70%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둘러본 다음에 둘러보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위험한 상태니까 저희가 이렇게 전부 그 안전장비를 갖춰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시트를 대서 함침하는 공정입니다. 역시 함침은 저희가 방수에다가 롤러에 방수를 붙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펴서 저희가 시트를 감아주는 겁니다. 자, 위험하니까 이렇게 현재 안전벨트를 매고요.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정이 전체 공정의 70%는 함침 공정이 되겠습니다. 함침 공정. 지금 쭉 펴나가고 있죠? 이렇게. 요 부위가 금속과 금속을 연결시키는 실리콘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똑같이 마찬가지로 있는 그 판넬 부분입니다. 금속 판넬 연 부분. 자, 보시면 가장 큰 부분이 요 부분, 여기가 문제되는 거예요. 이렇게. 금속 판넬 쪽으로 연결된 조인 부분. 요 조인된 부분이 나중에 실리콘이 노화돼서 탈락돼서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금속 판넬과 판넬을 이은 부위를 저희가 시트로 이렇게 완벽하게 감싸서 원천적으로 근본적으로 하자를 저희가 커버하는 공정입니다. 이 공정이 함침 공정으로서 전체 공정의 약 70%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 이제 녹색 부분이 시트를 함침하고 중도 1차를 올린 공정입니다. 아, 저쪽 부분도 보면 이제 위에 아이보리 부분이 지금 함침을 한 거고요. 이 녹색 부분이 지금 중도 1차를 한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공을 하고 계신 우리 시공팀장님 잠깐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네.
시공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특히 강원도는 삼척은 바람이 많이 불지 않습니까?
네, 바람 아주 심합니다.
예, 그 공사하시는데 굉장히 수고하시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뭐 맨날 하는 일이지만은 너무 기후 조건이 아주 악천후입니다.
여기에 어떤 그 공사하면서 어떤 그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글쎄, 일주일이면 2일 정도는 주중에 비가 오고요.
네네.
화요일이나 목요일쯤 비가 이렇게 이틀씩 오고, 또 비가 그치게 되면 바람이 강풍을 몰고 와서 함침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좀 공정이 빨리 진행이 안 되고요. 마음 같아서는 참 빠르게 나가고 싶지만은 기후 조건이 너무 악천후라 상당히 지금까지 좀 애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사라는 그 저희가 루프가드를 하게 된 그 포커스는 어디에 있나요? 무엇 때문에 하는 공사인가요? 하는 공사인가요?
방수 문제도 있겠지만은 그 미관상에 또 그 바깥에 그 철판을 그 테두리를 한 상태가 여기는 바람이 하도 거세고 해안 지방이라 그쪽 그 테두리 그 이음매 그 못자국이라든가 그런 그 부분에서 바람이 들어가서 그 들고 일어났기 때문에 그 판넬 조각이, 쇠 조각이 막 날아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보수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루프가드가 커버가 되는 건가요?
네, 루프가드를 아마 그 폭이 한 30cm짜리를 가지고 옆으로 이제 감아서 붙이면은 그 마지막 그 철판 밑에 부분에서 2, 3cm 더 내려가서 붙이게 되면은 완전히 그 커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상당히 여기 위험하고 하니까 안전에 특히 신경 쓰셔가지고 공사라인데 좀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끝에 부위를 못으로 처리했습니다. 못으로 처리 고정시켜 놨는데요. 요 못이 바람이 불어서 일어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 부분도 실리콘 처리했는데 요 실리콘이 나중에 일어나겠죠. 끝에 역시 자세히 보시면 끝에 모서리 나오죠. 모서리 부분이 일어나가지고 조기가 저쪽 부분이 이제 일어나겠죠. 바람이 불면. 그래서 일어나니까 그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시트로 함침하는 과정입니다. 여기 방문한 게 한 4번째인데요. 올 때마다 참 어렵고 힘든 그 시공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판 후레싱 부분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 하는데요. 사실은 이 부분은 이렇게 제가 이 동판 부분을 공유하는 것은 저희 펜테크 루프가드의 15년 노하우예요. 그럼에도 이거를 공개한 이유는 아직까지 국내에 이런 부분에 뚜렷한 해결책이 없고 많은 고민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함께 이런 부분을 저희 펜테크의 사명이 주거의 안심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같이 해결하는데 기여하는 측면에서 공개하니까 여러분 공개하셔서 현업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시다가 어렵거나 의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펜테크 루프가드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항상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동판 부분이 완전히 해결되는 것까지 루프가드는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기대하시죠.